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 북부의 숨겨진 보석, 포천의 놀라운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철도 착공과 평화경제특구 추진, 그리고 드론 산업단지 개발 흐름입니다. 이 세 가지 키워드가 포천의 가치를 급등시키는 신호탄이 되고 있습니다. 포천한 이슈가 동시에 움직이면서 향후 일 년에서 삼 년 안에 포천의 가치가 재평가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포천 철도 개발 착공으로 서울 접근성이 크게 개선되며 물류 이동 속도가 빨라지고 산업단지와 드론 실증 도시까지 더해지며 포천 철도 개발 주변 토지와 공장 수요가 빠르게 증가할 전망입니다. 여기에 평화경제특구까지 현실화되면 관광산업 생활이 결합된 새로운 경제축이 만들어지면서 포천 토지 투자 매력도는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베어스타운처럼 기능 약화 지역은 공실 위험과 가격 조정 가능성이 있어 포천 토지 투자 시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앞으로 교통망 개선과 관광 활성화가 본격화되면 포천은 물류생활 관광산업이 균형된 도시로 성장할 것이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지금이 바로 포천 토지 투자 전략을 다시 짜야 할 시점입니다. 이것이 바로 현재 가장 중요한 포천한 이슈이며 시장의 흐름을 결정할 핵심 포인트입니다. 포천 철도 개발을 중심으로 흐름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포천의 눈부신 성장을 기대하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